내리막을 넘어서 수직 낙하를 하고 있다는 기분입니다. 제 또래 청년 군필자들과 정치적 색깔이 없는 청년들과 만나서 여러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냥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느낌으로 물어봤는데 10명 내외를 물어봤는데 모두 다 이구동성으로 대한민국 안보 심각하다. 대한민국 안보 답이 없다. 그 중에 한 3, 4명은 문재인 열성 지지자였던 사람입니다. 그 중에 또 제가 알던 한 명이 최전방 GPGOP는 아니지만 그냥 최전방에서 근무를 하던데 자기가 근무하던 곳에 대전차 시설이 모두 폐기가 되는 그런 상황에 그 각 부대 이제 당시 상급자들 그리고 간부들과 얘기를 하면서 그쪽 사람들 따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전역했던 군 청년들은 진짜 나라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 일반 별로 20대 초반 혹은 여성분들은 그런 생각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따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북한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사파 그리고 대한민국의 좌파들의 용어 전술에 계속해서 휘말리고 있지 않나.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계속 얘기가 나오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북한이 말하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는 미국이 한반도 주변 영해에 있는 그 잠수함에도 핵 잠수함에도 있는 핵까지 완전히 없애라 라는 의미가 저는 내포되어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하려면 결국 미군까지 몰아내야 된다 라는 어폐가 들어있는 북한의 완전한 용어 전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대표님 포함 다 말씀하셨듯이 북한은 지금 완전한 비핵화를 하려는 자기들의 첫 발자국조차 떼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미군을 압박하는 그리고 미 대사관을 압박하는 이러한 행위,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깨우려면 아무리 좌로 둘러보고 우로 둘러보고 주변을 둘러봐도 대한애국당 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민단체에서 아무리 태극기 들고 외친다 한들 미 대사관 앞에서 제대로 하는 시민단체를 보지 못했습니다. 대한애국당 말고는 그들에게 저항할 세력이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깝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고 우리가 가져가야 할 역사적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같이 힘냈으면 합니다.